초아 암투병 극복 후 임신을 위한 여정 계속. 크레용팝의 메인 보컬 초아가 최근 암투병과 임신을 위한 끊임없는 노력을 이어가고 있어 많은 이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초아는 2012년 크레용팝으로 데뷔하여 헬멧을 쓰고 무대에서 jumping jumping everybody jumping jumping 다같이 뛰어 뛰어를 외치며 전 국민의 사랑을 받았던 빠빠빠로 인기를 끌었습니다. 크레용팝은 이후 해체는 아니라고 밝혔지만 완전체 활동을 중단하고 각자의 길을 걷기로 결정했습니다. 초아는 뮤지컬과 유튜브 등 다양한 개인 활동을 통해 팬들과 소통해왔습니다. 그러던 중 2021년 12월 25일 6살 연상의 사업가와 결혼식을 올리며 새로운 출발을 알렸습니다. 결혼 후 초아는 자신의 일상을 유튜브와 SNS를 통해 공유하며 행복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나 지난해 10월 그녀는 갑작스럽게 자궁경부암 투병 소식을 전하며 많은 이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초아는 신혼 1년차에 임신을 위해 병원을 찾았고 그곳에서 자궁경부암 진단을 받게 되었습니다. 믿기지 않는 현실에 초아는 대학병원을 5군데나 돌아다니며 재진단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수술 후 1년이 흐른 뒤 초아는 최근 4번째 추적 검사까지 통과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녀는 작년에 암 수술한 부위를 임신을 위해 묶어주는 수술을 했는데 교수님이 유착이 있을 거라고 했지만 염증 하나 없이 깨끗하다고 기쁜 소식을 전하였습니다. 나팔관 검사에서도 좋은 결과를 얻었다고 덧붙였습니다. 그러나 초아는 최근 다시 입원 소식을 전하며 입원 수속 완료. 내일이 수술이라 아직 링거도 안 달고 나이롱 환자 아니냐고요라는 글을 올렸습니다. 그녀는 남편에게 미안한 마음을 드러내며 나 때문에 여기서도 일하는 남편 너무 미안하고 고맙고 어휴 이제 여긴 그만 오자라고 털어놓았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많은 팬들에게 그녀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하게 만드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초아의 암투병을 극복하고 임신을 위해 포기하지 않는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며 누리꾼들의 응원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그녀의 강한 의지와 긍정적인 태도는 팬들에게 큰 힘이 되고 있으며 앞으로의 여정에 대한 기대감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초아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하는 목소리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